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스쿨 매일 성경 읽기 여호수아서 말씀 묵상 훈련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오늘 이 시간도 저희 각자에게 함께하시고 또 그분의 말씀을 깨닫는 일, 또 그 말씀을 삶에서 경험하는 일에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여호수아서 1장의 말씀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섹션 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이지요. 준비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짧네요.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자, 여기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전되었지요, 여호수아가요. 그럼 이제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여기 보니까 여기 명령하여라고 이 한글 성경 뒷부분에 있는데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이 명령하다라는 단어가 맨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여호수아가 이제 뭐 할 수 있게 된 건가요? 맞습니다. 명령하게 된 겁니다. 특별히 여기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합니다. 그래서 그 백성의 관리들이 다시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도록 한 거지요. 여러분 말씀 이미 드린 것처럼 여호수아는 군인입니다. 그지요? 그런데 또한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대언자, 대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앞서 받았던 그 여호수아가 이제 그 명령을 전달하는 선지자 역할, 대언자 역할, 대변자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고 언약을 이루신 하나님이시기에 그 명령, 그 말씀을 전달해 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그 역할을 하는 거지. 여기 11절을 보면 진중에 두루 다니며 누가 다니는 거지요? 그 백성의 관리들이 그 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고 있는 그 진중에 두루 다니면서 그 백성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앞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셨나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이야기한 거지. 그리고 백성의 관리들이 진중에 두루 다니면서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고 확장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희들도 이런 말씀의 전달 체계 속에 다 어딘가에 위치해 있으면 참 행복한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이르기를, 그리고 무슨 이 백성의 관리들이 무슨 명령한 거지요? 양식을 준비하라 그랬습니다. 사흘 안에, 사흘 정도, 그 사흘 안에 사흘이 되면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이게 핵심 과제였습니다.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뭐하게 하시는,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 이 명령을 전달받고 이제 그대로 행했을 것입니다. 여기 질문입니다. 의사소통의 측면에서 여호수아가 전달한 방식과 그 내용에 대해 한번 평가해 보라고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휘체계를 이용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여호수아는 백성의 관리들에게, 그리고 관리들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런 지휘체계를 이용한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명령의 내용은 굉장히 명확했습니다. 명확하다는 건 클리어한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클리어했습니다. 이렇게 선명했습니다. 이해하는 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뭘 해야 될지가 분명했습니다. 뭘 하라고 그랬지요? 양식을 준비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한 사흘이 되면 요단을 건널 수 있겠다는 겁니다. 여기 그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여기 사흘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1장 다음에 무슨 일이 있지요? 다음에 이제 보겠지만 2장에 가면 정탐꾼을 여리고로 파송합니다. 그런데 정탐꾼이 가고 거기서 숨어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시간이 3일이 넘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기 사흘 안에 요단을 건넌다는 이 지시는 정탐꾼들의 귀환 이후에 내려진 명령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2장의 사건이 먼저 있었고 정탐꾼 사건 말이죠. 그 다음에 이 지시가 내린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재림교회 주석에도 보면 정탐꾼들의 귀환에 맞추어 내려졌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합리적이고 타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뭐 제가 여기는 이렇게 설명하진 않았지만, 질문드리지 않았지만, 그럼 왜 이렇게 시간을 좀 <clears throat> 바꿔서 이렇게 기록했을까? 뭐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1장은 4개의 연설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4개의 스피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스피치가 뭐지요? 여호와가 여호수아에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여호수아가 관리들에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연설은 뭐지요? 여호수아가 그럼 루벤, 그 다음에 갓, 그 다음에 므낫세 반지파, 므낫세 반지파에게 말하는 내용이 세 번째 연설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연설은 누가 하지요? 순서가 바뀝니다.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누구에게 하나요? 맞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뭐 연설이라고 할 수 없겠지만 어쨌든 이런 네 가지가 기록된 게 1장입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여호수아가 관리들에게 하는 이 명령들, 이 뒤의 내용들도 뭐 다 그 이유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1장을 이 네 개의 스피치로 구성하고 싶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뭔가 일관성을 주기 위해서요. 어쨌든 이런 <clears throat> 어떤 여러분이 참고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한 땅을 차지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셨는데 차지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 먼저 이 차지하다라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할까요? 너무 좀 강한 어떤 어감이 좀 있잖아요. 차지하다라고 하면 뭔가 빼앗는 느낌도 이렇게 저희가 받을 수 있는데, 원래 야라시라는 이 히브리어는 원래 의미는 기본적으로 상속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상속하게 하시는 땅, 뭐 이런 느낌으로 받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른 민족이 점유한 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속하는 건데 전쟁을 필요로 하는 거였습니다. 어쨌든 이런 내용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 저희가 함께 좀 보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땅은 분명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지요? 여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뭐하사 주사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소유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소유인 거예요. 땅은 하나님 소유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유주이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선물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선물을 받기 위해서는 인간의 책임도 요구가 되었습니다. 일종의 응답이지요. 믿음으로 응답하는 것이 요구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응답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 곧 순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에 대하여 믿음 곧 순종, 믿음과 순종은 같은 겁니다. 그래서 믿음 곧 순종으로 반응합니다. 이것이 구원의 선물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내용이 우리들의 일상의 삶 속에서 좀 잘 적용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딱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여기 중심 사상은 이렇게 좀 정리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믿는 거지요. 명령을 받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내게 주어진 의무를 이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그냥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쨌든 제게 주신 약속을 따라 혹은 명령을 따라 엄스쿨을 시작했고 여호수아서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좀 더 잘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명령이 좀 더 온전하게 진행되는 일에 좀 교재가 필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는 백성의 관리들에게 양식을 준비하라 <laughs> 그랬는데 저는 이것이 제게는 그래 교재를 준비하라 뭐 이런 어떤 느낌으로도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할 수 있는 의무, 뭐 의무라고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의무나 어떤 역할을 그래도 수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일에 제가 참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나 또 지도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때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의무를 잘 수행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중심 사상을 이번에는 갈라디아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뭐 이미 여러분이 다 보셨겠지만 스스로 갈라디아 6장 7절 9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지요? 이건 뭐 자연계의 법칙이면서 또한 영적인 법칙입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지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선을 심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럼 저도 지금 말씀을 심고 있습니다. 교재도 나름대로 어쨌든 이렇게 준비해서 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명령을, 그분의 약속을 그분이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10절, 11절 말씀에 담긴 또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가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